지난 십팔 일 시카고 권사합창단 제오 회 정기 연주회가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에서 열렸습니다. 갈보리교회 김병주 목사의 기도에 이어 하나님께 영광, 내 삶의 이유, 예수님의 사랑, 주님께 영광이라는 주제로 십여 곡의 찬양을 선보였으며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김광태 목사의 봉헌기도와 축도로 마무리됐습니다. 여성들로 구성된 권사합창단의 음성에 팀파니 연주는 웅장함을 더해줬고 트럼펫, 플룻, 피아노, 그리고 바리톤 이진욱 지휘자의 솔로 공연이 무대에 풍성함을 더해 큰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감격스럽고 우리 지휘자, 반주자, 뭐 단장 전부 다가 마음이 합해져서 이렇게 좀 아주 기쁜 어, 저 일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민 세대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기회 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한편 시카고 장로 성가단이 찬조 출연해 주님께 영광을 영원히 주의 은혜라를 불러 큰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인사말에 나선 이명희 단장은 팬데믹 기간에도 영상으로 찬양 연습에 임해준 단원들에게 감사드린다고 말하며 이번 공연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케 되시어 새 힘과 용기를 얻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이날 모여진 수익금은 아프리카 우간다의 에스라 신학교의 선교 헌금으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오늘 우리 연주회를 끝냈는데요. 저희 권사합창단에 많이들 조인하셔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감격을 찬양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초대합니다.
김선금 이사장은 권사합창단은 찬양만을 무대 위에 올린다고 말하며 이번 공연의 곡 중에서 은혜라는 제목의 찬양을 부를 때 단원들 모두가 은혜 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됐다고 자랑했습니다.
은혜, 행복 모두 그 찬송이 너무 은혜스럽고 행복하고 어, 또 다른 분들도 아, 구역 예배 보고 그럴 때 우리 그 은혜 찬송 해달라고 부탁도 하고 그래요.
권사합창단 이진욱 지휘자는 삼 년 동안 공연을 올리지 못해 안타까웠지만 그동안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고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보여주어 단원들께 감사하다고 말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비전이고 연습하는 것 자체가 의미도 있고 은혜 받는 시간이라며 찬양을 기다리는 곳, 소외된 곳 등 많은 곳을 찾아 찬양하고 싶다고 활발한 활동을 약속했습니다.
항상 주님 찬양하는 것이 저희의 비전이고 어, 매주 매주 연습하는 것 자체가 그 자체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또 많은 곳에 찾아가서 또 우리 찬양을 듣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찾아가고 어, 좀 소외된 그런 분들에게 저희의 찬양과 사랑을 담아서 좀 전달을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시카고 권사합창단은 매주 토요일 낮 열두 시 알링턴 하이츠에 위치한 여수른 교회에서 연습한다며 찬양에 관심 있는 이들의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아, 오늘 어, 공연이 끝났는데 너무 기분 좋았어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정말 힘들게 연습했는데 오늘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린 귀한 찬양을 너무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정말 은혜스러웠어요.
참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